안녕하세요. 이집어때 명재진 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용인시 기흥구 청덕동에 위치한 실내 면적을 넓게 쓸 수 있는 단독주택을 소개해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주택의 분양가는 최초 분양가 십이억 원에서 딱 한 달만 구억 오천만 원에 할인 행사하는 주택인데요. 면적은 전용 대지 면적을 육십팔 평을 사용을 하고요. 세 개 층을 사용을 하는데 실내 면적을 칠십사 평을 사용합니다. 도시가스가 들어오고 오폐수 직관에 상하수도를 사용하는 현장입니다. 상권 같은 경우는 동백지구가 멀리 떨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대형 상권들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으로 이용을 하신다고 하시면은 경부고속도로인 신갈 아이씨와 영동고속도로인 마성 아이씨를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용서고속도로까지 포함해서 차량으로 십 분 내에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모두 도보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통학을 할 수 있는 입지에 있는 현장입니다. 자, 그러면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네, 외부 주차 공간 설명해 드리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여지는 곳이 이 주택의 주차 공간인데요. 어, 차량 두 대에 필로티 구조로 주차하실 수가 있고요. 층고가 높은 만큼 높은 차량도 주차하시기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주차장 뒤쪽으로는 지금 이 집에서 이제 텃밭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실내에서도 나가는 문이 있기 때문에 실내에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어, 본격적으로 실내를 살펴보러 가보겠습니다. 네, 전실로 들어왔는데요. 어, 우선 신발장이 총 아홉 칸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면적이 넓고요. 이제 나가실 때 용품들 보관하실 수 있게끔 어, 이렇게 미래의 공간으로 파져 있고요. 반대편을 보시면은 어, 여기도 지금 거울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문이 열리는 공간은 아니고요. 흑경 처리로 해서 어, 스타일 체크하시기 용이하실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쪽에 이제 일괄소 마련되어 있고 여기 씨씨티비가 크게 들어가 있어요. 좀 확인은 이쪽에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전실을 지나서 음. 어, 이제 일 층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면적이 굉장히 넓고요. 층고감 또한 높습니다. 지금 바닥은 타일입니다. 그리고 측면과 천정은 이제 화이트 도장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샌딩 처리를 해 놓으셔가지고 좀 매끈매끈한 촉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 재택근무들도 많이 하시고 공방 같은 것도 많이 하시잖아요. 멀티룸을 쓰신다면 너무 좋은 공간 같아요. 주방과 욕실을 다 갖춰진 일 층입니다. 근데 나는 멀티룸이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이 주황색으로 지금 스티커 붙여놓은 공간이 추가 비용 없이 온전히 방으로 이제 마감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을 한번 보면요. 지금 이제 상공간과 주택, 이걸 이제 좀 약간 혼합되어 있는 느낌인데요. 어, 조명부터 이렇게 레일 조명으로 그런 디자인으로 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사 채널 엘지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이쪽도 그대로 레일 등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음, 아트 월 쪽인데요. 지금 아트 월 쪽도요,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간접등까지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대형 티비 딱 놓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일 층에서 쓰실 수 있는 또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가 메인 주방은 아니고요. 메인 주방은 어, 위에 가서 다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전부 이제 블랙톤으로 가구 배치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서브 주방으로 쓰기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이게 한샘 정품으로 이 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과 선반 들어가 있고, 냉장고 박스까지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식탁 자리인데요. 어, 지금 이렇게 사 인용 식탁 놓았지만 원형 식탁이나 식탁을 이렇게 배치하셔도 굉장히 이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 주차장에서 설명해 드린 지금 터닝 도어로 되어 있어요. 여기 방충망 잘 되어 있고요. 자, 나가서 보시면요, 어, 여기를 꽤 넓죠. 이쪽을 좀 개간하셔 가지고 텃밭 공간으로 사용하신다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이제 실내로 들어왔고요. 여기 지금 이제 문이 또 하나가 있어요. 또 일 층에서 쓰실 수 있게끔 일체형 비데와 그리고 반대편에 이제 탑볼 세면대까지 이렇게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어 이제 간단하게 청소용품 보관하시는 용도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저는 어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서 나머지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어, 계단 폭도 상당히 널찍이 잘 나와 있네요. 자, 이 층의 구성은 어 이제 마스터존과 그리고 메인 주방이 들어가 있습니다. 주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주방이 굉장히 넓죠? 어, 디귿자 형태의 구조로 되어 있는데 요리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주방 같습니다. 자, 우선 여기는 식탁이 아예 어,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도 legroom이 있기 때문에 식사하시기에 알맞은 식탁이고요. 옆에 보면은 콘센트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메인 주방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어, 상판은 이제 세라믹 상판으로 되어 있고요. 어, 전체적인 톤은 white and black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한샘 정품으로 삼 구 인덕션 들어가 있고요. 후드는 어, 이태리 제품으로 아예 천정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하부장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어, 여기 지금 개수대가 조금 특이한데요. 지금 개수대가 이렇게 나뉘었어요. 그래서 이쪽에서 뭐 메인 설거지 하시고 야채 같은 경우는 또 여기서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쪽에 환기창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고요. 그대로 따라가면은 여기 콘센트 있고, 식판 같은 경우는 이제 흑경 처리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보조로 쓰실 개수대 또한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아래쪽에 이제 삼성 식기세척기 제품, 음, 전부 여기 있는 거는 다 옵션으로 포함이 되는 겁니다. 자, 광파 오븐기도 이제 엘지 제품으로 잘 나와 있고, 이쪽은 이제 밥솥 자리까지 어, 당기시면 되죠. 네, 지금 이렇게 키 큰 장으로 되어 있는 부분요, 전부 냉장고, 냉동고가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삼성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은 이제 김치 냉장고까지 같은 삼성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주방이 큰 만큼 냉장고가 더 필요하시다 하시면은 이쪽에 또 추가적으로 냉장고 박스를 어, 짜놨으니까 이쪽에 가지고 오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을 정말 넓게 사용할 수가 있는 게 지금 보조 주방까지 또 이렇게 널찌감치 잘 나와 있는데요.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고 아래 수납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은 이제 와인 셀러까지 어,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여기가 어, 세탁기, 건조기 트윈으로 배치하시면 될 공간이에요. 이쪽에 개수대가 나와 있죠. 그래서 애벌 빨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넓은 주방을 봤고요.
자, 이제 주방 앞쪽으로 오게 되면은 넓은 거실이 펼쳐집니다. 타일은 지금 화이트 톤의 정사각형으로 된 모습이고요. 그리고 향은 남서향으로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 모든 창호는 엘엑스하우시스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이쪽에 지금 사 인용 내지는 오 인용 소파로 어, 비치되어 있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티비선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탠드형 티비 하나 딱 놓으시고 이제 사용하시면 알맞은 공간인데요. 이쪽에 티비를 두신다고 하셔도 소파 배치를 이쪽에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메인 등 자리에는 이제 블랙 톤으로 실링 팬이 이렇게 들어간 모습이고요. 주변으로는 간접등까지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대로 따라오시면은 네, 이쪽에 엘지 휘센 제품의 어, 시스템 에어컨이 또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면에는 히든 도어가 되어 있는데요. 어, 손잡이도 조금 특이합니다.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문을 열고 들어오면은 이제 마스터 존입니다. 어, 마스터 존도 좀 유니크한 모습인데요. 자, 우선 끝에 침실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 이제 침실 공간입니다. 침대 하나만 놓고 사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넉넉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반대편으로는 아까 텃밭 쪽 어, 숲속 view를 또 만끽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제 침실 공간 앞으로 나오면요. 어, 바로 이제 부부 욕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 공간도 널찍이 잘 나와 있습니다. 먼저 좌측면에 보시면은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요. 이게 세면대로 쓰실 공간도 널찍이 잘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이쪽 어, 유리문을 열고 들어가시면요. 자, 이렇게 조정 욕조가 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널찍한치 잘 나와 있어요. 그리고 샤워 온전히 하실 수 있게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샤워 수전까지 매립이 된 모습이고요. 자, 욕실 공간 나오면요, 어, 이제 드레스룸입니다. 수납에는 조금 더 용이하실 것 같은데요. 시스템장으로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짜여진 모습이고요. 여기 액세서리 또 보관할 수 있게끔 아일랜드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이제 의류 관리기 넣을 수 있게끔 장 짜여져 있고요. 반대편으로는 이제 파우더룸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장이 다 짜여져 있기 때문에 의자 하나만 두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 환기창 활용해서 드레스룸이랑 같이 맞통풍도 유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스터룸에서 사용할 어, 에어컨은 이쪽 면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 층 구성을 살펴봤고요. 저는 또 계단을 올라가서 나머지 삼 층 구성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제 삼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어, 삼 층의 구성은 이제 마스터룸이 두 개가 더 있고요. 그리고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순서대로 이쪽 룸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어, 삼 층의 첫 번째 룸 공간입니다. 전부 다 마스터룸으로 이제 쓰셔도 무방하게 면적도 넓고 욕실 또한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 소재가 바뀌었습니다. 지금 원목마루로 바뀌었고 지금 벽면과 천정도 좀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삼 층 또한 층고감이 뛰어나고요. 어, 시스템 에어컨은 이쪽에 마련된 모습입니다. 자, 이쪽에 큰 침대 배치하시고도 뭐 공간이 워낙 많이 남기 때문에 붙박이장 같은 거 활용하셔가지고 좀 수납 공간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은 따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인데요. 자, 이쪽이 이제 욕실 공간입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욕실이 전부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쪽 끝에 어, 아메리칸 스탠다드 일체형 비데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반대편으로는 여기 또 약간 조개 모양의 또 top floor 이렇게 포인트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유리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요, 지금 여기도 조정 욕조가 되어 있어요. 성인 한 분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시고도 남고요. 그리고 이쪽 면에 또 서서 샤워할 수 있게끔 지금 수전이 위쪽 천정으로 아예 매립이 된 모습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어, 룸을 받고, 자, 그리고 삼 층에는 어, 복도 공간 옆으로 해서 또 야외 테라스를 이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바로 나가보겠습니다. 자, 테라스로 나왔는데요. 자, 우선 어, 사이즈를 보면요, 어, 사 인용 내지는 육 인용 야외 테이블 하나 놓으시고 고기 구워 드시거나 이렇게 차 한잔하기 좋을 것 같아요. 자, 펜스는 지금 블랙 펜스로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녹슨 게 아니고 industrial로 이제 포인트가 어, 들어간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쪽 공간도 이렇게 지금 어, 조적으로 이렇게 쌓아 놓으셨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수영은 어렵고요. 어, 따뜻한 물 이렇게 받으셔가지고 야외 온천, 자쿠지 이용하시기에 알맞은 공간 같습니다. 자, 다시 이제 어, 실내로 들어왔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어, 마스터룸을 가기 전에 중간 부분에 또 간단하게 쓸 수 있게끔 개수대 하나 딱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작은 인덕션 일 구 정도 하나 딱 두시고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그리고 문이 하나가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보일러 들어가 있는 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복도 공간에 요즘 많이들 좋아하시는 이 윈도우 시트가 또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딱 앉을 수만 이렇게 좁지 않고요. 딱 안장다리 하시고 차 한잔 하실 정도의 사이즈는 나와요. 양옆으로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위로 또 시스템 에어컨까지 되어 있어요. 남서향, 어, 남서향 바라보고 있는 어, 창도 잘 나와 있고요. 자, 여기가 이제 삼 층의 마지막 룸입니다. 여기도 넓죠. 여기까지 포함하시면은 지금 총 넓게 쓰실 수 있는 룸 공간이 총 네 개가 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큰 침대 두시고 장 짜시고 여러모로 활용도가 높은 면적 될 것 같습니다. 위로 보시면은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문 앞쪽으로 마련된 모습이고요. 자, 그리고 욕실 공간이 제가 다 크다고 했는데 마지막 욕실 공간도 한번 어, 가보겠습니다. 네, 이쪽도 그래서 구성이 알차게 잘 되어 있어요. 지금 세면대 일체형 비데 안에 들어가시면 샤워할 수 있는 공간과 또 조정 욕조까지 널찌감치 이렇게 전부 구성이 알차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실외, 실내 모든 공간을 살펴봤습니다. 자, 오늘 어, 보신 지 어떠셨나요? 좀 상공간과 어, 주택과 좀 약간 혼합이 되어 있는 좀 유니크한 주택이었는데요. 다음 현장에서 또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